한 번도 어제와 같은 오늘은 없었습니다. 지나온 시간보다 더 큰 역사를 만들 수 있다는 기대가 있어 우리의 심장은 벅차오릅니다. 불가능의 도전에 최초가 되고 낡은 생각을 혁신해 최고가 되는 대학. 아름다운 인재의 샘, 가천대학교가 세상을 움직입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변화의 바람, 가천대학교. 소프트웨어, 바이오 나노, 인문, 교양에 특성화된 가천대학교는 대한민국 창조경제의 메카, 판교와 서울을 잇는 중심에서 실용인재 양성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의료보건 분야에 특성화된 메디컬 캠퍼스는 병원 연구소와 연계해 세계로 통하는 메디컬 파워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통합과 변화, 혁신의 오늘을 지나 내일을 마주한 가천대학교. 그 경쟁력은 어떤 도전으로 이어질까요?
저는 평소 사람의 생명을 책임지는 보건 계열에 큰 관심을 가졌고, 사람들의 건강한 일상생활과 재활을 책임지는 물리치료학이 보건 계열에서 보람있고 유대감이 깊은 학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초등학생 때부터 봉사활동을 많이 다녔었는데 요양시설에 가면 신체 기능에 제한이 있어서 활동을 자유롭게 하지 못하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그러면서 내가 그런 분들을 치료해 주어서 그분들이 더 행복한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돕고 싶어서 이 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막연히 의료 종사자로서 사회에 봉사할 수 있는 직업을 갖고 싶었고, 또 고령화 시대에 물리치료학과라는 학문이 굉장히 유명하다는 소리를 듣고 학과를 선택하였습니다.
질병이나 손상으로 신체 기능에 장애가 생겼을 때 신체의 기능을 최대한 정상으로 회복시키기 위하여 운동치료, 물리적 인자치료 등을 사용하는 물리치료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환자를 소중히 대하는 참된 인성과 지성을 겸비한 재활 전문가, 그리고 창의적이고 과학적이며 근거 기반의 재활 전문가를 학과의 인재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론 수업은 강의실에서 물리치료의 개념이나 치료 방법을 수업하고 실습 과목은 이론으로 배웠던 원리와 테크닉을 직접 적용하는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공부가 힘들 것이라고는 많이 생각을 했지만 생각보다 근골격계나 신경계 이외에도 심폐, 피부계와 같은 다양한 분야가 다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치료 기법만 배우는 것이 아닌 생리학이나 기본 의학 용어, 재활심리 같이 인체의 기전이나 임상에서 도움이 되는 다양한 과목이 개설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신경계, 정형계, 심폐계, 피부계 등 인체의 다양한 계통뿐만 아니라 스포츠, 소아, 노인, 재활 분야 등에서 다양한 환자의 문제를 진단하고 치료하는 방법을 학습합니다. 해부학, 생리학, 병리학과 같은 전공 관련 기초의학 교과목을 학습한 후 이를 바탕으로 생체역학, 운동학, 물리치료 진단 및 평가와 같은 전공 기초 교과목을 학습합니다. 고학년이 되면 근골격계 물리치료학, 신경계 물리치료학, 스포츠 물리치료학과 같은 전공심화 교과목을 학습하고 이러한 경험을 토대로 병원으로 임상실습을 나갑니다.
물리치료학과에서 실습은 아주 중요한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3년 동안 학교에서 배운 이론과 실습을 바탕으로 임상에서 직접 환자를 관찰하고 치료법이 적용되는 과정을 습득함으로써 기술 향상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임상 실습을 가기 전에는 긴장도 되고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질문에 대답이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가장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나가보니 걱정이 아닌 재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4학년 직전에 대학병원으로 현장 실습을 나가서 다양한 환자를 치료하는 과정을 관찰하고 질문할 수 있는 경험을 했습니다. 물리치료라는 학문이 환자 개개인의 상태를 정확히 평가하고 치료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좋은 물리치료사가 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공부해야 한다는 책임감이 생겼습니다.
저희 학과는 3학년 겨울방학부터 다양한 종합병원뿐만 아니라 신경계 및 정형계, 스포츠에 특화된 병원으로 실습을 나가고 있습니다. 두 번의 방학 기간 동안 2달에서 4달 임상실습이 수행되며 학생은 자신이 경험하고 싶은 병원에 지원하여 실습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저는 스포츠 물리치료 분야에 관심을 갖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2018년도 평창 동계올림픽을 보고 이 분야를 희망하게 되었습니다. 한 분야의 운동을 오래 하게 되면 그에 따른 부상이 따르기 때문에 선수들이 더욱 좋은 신체적 환경에서 오랫동안 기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
저는 졸업 후 산업체 물리치료실에 입사하여 직원들에게 치료를 해주는 직종으로 취업하고자 합니다.
대부분의 성인은 근골격 문제에 관한 질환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도수치료와 같은 치료기법을 제공하여 직원의 만족과 업무의 효율을 높이고자 합니다.
저는 신경계 중증 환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물리치료사가 되고 싶습니다. 다양한 환자들을 경험하기 위해 종합병원으로 취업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졸업 후 대부분의 학생들은 국내 병의원에 취업하고 있으며 이 외에도 재활 관련 시설, 기업의 재활센터, 스포츠 구단 및 선수촌, 복지시설 등으로 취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물리치료 전문 공무원, 보건직 공무원, 공단 취업, 그리고 미국, 호주, 중동 등 해외 취업도 진출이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봉사심이 강하여 높은 학구열로 끊임없이 새로운 치료 방법을 공부하는 학생이 입학하여 물리치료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치료를 해야 그 환자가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물리치료사는 사람을 직접적으로 대하는 직업입니다. 수동적인 태도보다는 적극적인 태도가 중요합니다.
사람을 귀하게 대하는 마음을 바탕으로 창의적이고 전문적인 인재가 되길 원하는 분들은 저희 물리치료학과에 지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